겁도 없이 내 영역에 달콤한 발을 들이다니. 쿠키가 되고 싶다던 바보 같은 아이 이후로 처음인 것 같은데. 재밌는 걸까, 불쾌한 걸까? 너무 오랜만이라 잘 모르겠어.
오랜만이라니. 이 근처를 지나간 배가 몇 척 있었을 텐데.
부서진 조각들이 떠내려온 것도 발들인 거라고 할 수 있니?
살아남은 쿠키는 없었다는 뜻이로군.
<laughs> 배도 쿠키도 쉽게 부서지는 걸. 물에 젖으면 특히 더. 자, 봐. 이 배는 고래만큼 커다란 함선이었고, 저 배에는 유명하다던 해적이 타고 있었지. 그리고 이건 사일런트 오션에서 꽤 유명한 상선이라 했던가? <laughs> 내 앞에선 의미 없는 명성이야. 이 바다에선 나만큼 전지전능한 존재는 없으니까. 그래, 네 배도 그렇게 부수려 했지. 그런데 안 부서졌네? 내가 준 상이 마음에 안 들었나 봐?
물론이지. 바다의 캡틴을 만족시키려면 한참 멀었다.
<laughs> 건방지기는 동료들에게 버림받고 혼자 내려온 주제에.
뭐라고?
<laughs> 검은 바다에서 일어나는 일을 내가 모를 것 같아? 너 선원들을 이끌고 검은 바다에 들어오려고 했잖아. 그리고 지금은 어머나, 내 앞에 서 있네? 혼자서 말이야. <laughs> 안쓰러워서 어떡하니? 여기서 바스러져도 알아주는 쿠키 하나 없을 테지.
이거야 원. 어디서부터 잘못 짚었다고 해야 할지 모르겠군.
혼자가 아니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니? 이상한걸. 다른 쿠키는 없었을 텐데. 직접 확인해보면 되겠지.
뭐, 무슨 짓을! 당장 내려놓지 못해!